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댄스 플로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이!
가자.
보시면 댄스 플로어 바닥을 깔아야 되는데 깔았는데 이제 연결부에 테이프 붙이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도 나도.
어, 얘들아 고마워. 응, 카메라 보면서 인사 한번 해줘. 네? 안녕. 고마워. 수고했어. 네, 이렇게 댄스 플로어와 플로어 사이에 틈을 테이프를 이용해서 메꿔주는 작업을 했습니다. 현재 작업은 구십 퍼센트 정도 마무리가 되었고요. 테이프가 다 떨어진 관계로 여기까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